괜찮은 정보. 오유 쉣! 반갑습니다. 쓰리가마입니다. 오늘 쓰리가마가 준비한 영상은 핸드폰 어, 미러링 하는 방법을 어, 안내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며칠 동안 이거 하려고 정말 공부 많이 했습니다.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 방법 해보고 안 돼서 또 저희 골드윙 투어 저 네이버 카페 분들한테 또 물어보고, 그래서 어 약간 종합적으로 해서 한번 어 한번 이렇게 안내를 한번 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어 미러링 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또 꿀팁, 제 나름대로 이거 딴 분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요 꿀팁도 제가 한번 같이 한번 공유를 해 드릴게요. 자, 일단 먼저 어, 골드윙을 켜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뜨죠. 자, 오케이 누르세요. 그러면 기본 뭐 라디오 잡히든 뭐 잡히든 잡힙니다. 자, 여기서 이제 세나를 먼저 연결을 해줄 겁니다. 세나, 요거 세나를 먼저 연결하겠습니다. 일단 세나는 전원을 켜세요. 그러니까 제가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기계를 떼 가지고 왔는데 그러니까 이어폰 안 들고 그냥 기계만 들고 왔습니다. 그래도 작동되기 때문에 세나는 어느 세나든 상관없습니다. 블루투스 되는 거는 다 되기 때문에 예, 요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연결하는 방법은 자, 여기서 홈, 네, 차량 설정이 아니고 오디오 설정입니다. 자, 오디오 설정에 블루투스 설정 먼저 들어갑니다. 그러면 자, 운전석 페어링 누르시고, 자, 여기서 조금 웃긴데 문의, 문의가 아니고 검색입니다. 이게 문의, 왜 문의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문의는 대청댐 있는 게 문의입니다. 예. 조금입니다. 예. 대청댐 있는데 문의 아시, 아시는 분 아실 겁니다. 예. 자, 일단은 요 페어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의를 먼저 누르세요. 아이고, 헤드 검색 중이잖아요. 그럼 요 페어링 누르는 거 있죠? 요거를 오 초간 길게 눌러줍니다. 자, 깜빡깜빡 하면서 이거 페어링 이제, 이제 요거 두 개 붙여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 뜨는 거 보이거든요. 그러면 자, 중단시켜 놓고 밑에 보면은 세나 십 요게 뜹니다. 그럼 세나 엔터. 자, 페어링 장치 성공. 자, 이러면은 블루투스에 여기 일 번 뜨죠. 블루투스는 연결이 됩니다. 세나는 일단 연결이 됩니다. 이거는 블루투스 되는 기종은 상관없이 아마 제가 볼 적엔 다 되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요거 연결 완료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연결됐으면 이제 핸드폰도 연결을 해야 됩니다. 전화 페어링. 자, 전화 요거 아니다. 자, 전화기. 자, 자, 블루투스를 켭니다. 그리고 전화 페어링 문의, 이것도 문의입니다. 왜 문의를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문의해 봅시다, 그거는. 자, 그러면 이제 밑에 떴거든요. 그러면 컨택 이십일 떴으면 엔터. 자, 여기에 연결 요청 등록 누르고 페어링. 자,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은 핸드폰 연결, 그 다음에 페어링, 저 블루투스 연결, 핸드폰 연결 다 완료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홈. 자, 누르세요. 자, 홈 누르고 여기 지금 핸드폰 연결하려면 여기 또 떼야 되거든요. 자, 뜨는 거는 자, 요 트렁크 박스에 유에스비 단자가 있습니다. 거기에 핸드폰을 연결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토 뜨죠? 자, 연결됐다고 뜨죠? 자, 그럼 여기서 눌려갖고 엔터 눌러갖고 들어가면은, 자, 내비게이션이, 그러니까 내비게이션부터 해서 미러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요게 좀 불편한 게 한 가지가 딱 있습니다. 만약에 세나랑 핸드폰이 블루투스, 이게 세나가 연결되어 있다면은 핸드폰에는 저 블루투스를 끈 상태에서 요 세나를 먼저 여기에 붙여줘야 됩니다. 자, 그 방식이 뭐냐? 자, 이제 껐다가 껐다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몇 번 말한 것보다는 보여주시는, 보여드리는 게 빠르기 때문에. 자, 끈 상태도 다시 시동을 겁니다. 자, 요거, 요것도 뺄게요. 자, 빼신 상태에서 자, 부팅이 되고 엔터. 자, 이어폰이 연결 안 되고 지금 핸드폰이랑 지금 세나가 그래 되면 보통 붙어버립니다, 먼저에. 그럼 이 상태에서 자, 안 껐어요. 아까 계속 켜져 있어요. 예, 켜져 있습니다. 요 상태에서 꽂아버리면은 연결되네. 음, 그러니까 좀, 좀 당황했는데, 예, 당황 안 했습니다. 예, 당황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예. 보통 보면은 블루투스가 핸드폰하고 붙어버리면은 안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핸드폰에 있는 블루투스를 꺼주시고, 그 다음에 이 세나가 여기 붙는 걸 확인하시고 난 뒤에 그 다음에 핸드폰을 트렁크 박스에서 요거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조금 몇 번 하시다 보면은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라고 이해하실 거예요. 지금 저도 처음에 다른 분들 영상 막 검색해 볼 때 저게 뭔 말인가 나도 몰랐어요. 근데 해보니까, 해보고 공부를 계속 하니까 아, 이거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자, 요렇게 쓰시면은 이제 핸드폰은 붙어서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제가 요 앞에 부분에 지금 자, 케이블을 빼놨어요. 뒤에 트렁크에서 연결해서 뺄 수 있는데 요게 긴 걸 쓰면은 통신이 끊깁니다. 끊기기 때문에 불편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저도 카페에서 소개받은 그 충전기 요거, 예, 요거 사진 띄워 드릴 거예요. 요거를 구입해서 연결하면은 호환이 잘 돼요. 근데 호-, 이 선이 생각보다 조금 짧습니다. 그래서 거리가 이만큼 밖에 안 오기 때문에 여기 핸드폰을 둔 상태에서는 내가 컨트롤 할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짧은 걸 대야 되는데 요건 또 요령 있게 저는 또 오늘 택배가 올지 모르겠지만은 무선 둥그리 하는 게 또 있더라고요. 그거를 주문해서 또 사용할 겁니다. 그럼 핸드폰을 여기에다 두고 그 다음에 둥그리는 트렁크에 설치하고 뭐 이렇게 연결해서 쓰는 또 방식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사용할 거고, 그리고 자, 여기서 한 가지 제가 더 꿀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걸 갖고 와서 제가 오늘 아침부터 새벽에 와갖고 제가 장난질 많이 쳤거든요. 장난질 딱 쳐보니까 자, 요게 자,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어요. 일단은 세나와 미러링을 한 상태에서는 세나 인터콤을 할 수가 없어요. 타인과 뭐 뒤에 tandem한 사람은 그 두 번째 세나를 붙여서 쓸 수도 있습니다. 근데 타인과는 연결이 안 돼요. 그게 좀 단점이에요. 그걸 좀 개선하기 위해서는 저는 어떻게 방법을 찾았느냐. 자, 일단 블루투스 기존에 등록한 거는 끕니다. 자, 끄고 여기 놔둡니다. 그리고 자, 또 다른 핸드폰이 있습니다. 또 다른 블루투스 있고, 집에서 굴러다니고 안 쓰는 거 블루투스 요거를 또 등록합니다. 자, 자, 그래서 차량 설정 들어가서, 차량 설정이 아니라 계속 차량 설정 들어가네. 자, 블루투스 설정 들어가죠. 그럼 운전석 페어링 들어가 보면은 이미 하나가 세나 십이 잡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자, 일단 세나 켜볼게요. 켜고 또 등록이 가능해요. 여러 개 등록됩니다. 자, 오늘 알았습니다. 한 개 등록해도 되고 두 개까지도 등록되고 세 개가 된지 네 개가 된지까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자, 여기서 페어링 이제 들어갑니다. 오 초. 자, 이제 페어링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다른 세나가 잡히게 됩니다. 자, 이도 내려보면은 자, 세나 또 요거 하나 더 잡히죠. 이게 기존에 아까 등록했던 거고, 요게 그 다음에 요 세나입니다. 그럼 이것도 등록합니다.
자, 두 개 등록됩니다. 원 플러스 원입니다. 몇 개까지 이거를 등록해 놓고 쓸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내가 세나가 여러 개 있다 그러면은 여러 개를 연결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 지금 내가 설명드린 거는 이거예요. 이게 미러링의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습니다. 장점도 있지만은 단점도 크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쓸 거냐. 자, 기존 요거 등록도 해놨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공기계, 공기계를 또 요 등록합니다. 자, 전화 페어링에 들어가서 또 자, 문의 누르고 등록을 합니다. 핸드폰도 여러 개가 등록이 되더라고요. 제가 아까 요 하나 해놨는데, 자, 여기서 내리면은 또 건택의 노트 텐, 이거 노트 텐이거든요. 등록, 등록, 페어링. 자, 연결했습니다. 그러면 두 개 연결했죠? 연결해서 자, 여기서 또 이제 이제 나갑니다. 그냥 나가면은 자, 여기서 또 연결하잖아요. 그러면 핫스팟 켜놓고 핫스팟을 켜놓고 내비를 사용이 가능합니다. 요렇게 지금 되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요거를 충전기 꼽아서 보조배터리 껴서 트렁크에다 두 개를 넣어 놓습니다. 넣어 놓고 야는 그냥 내 주 쓰는 세나만 연결해 놓고 달아놓고 전화 통화하고 세나 연결은 따로 합니다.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이중으로 두 개를 따로따로 등록하는 거죠. 요거는 요거만 등록 따로, 내비를 쓰기 위해서 등록 따로, 그 다음에 요거는 또 페어링과 또 이제 다른 사람과 세나 연결할 때 요렇게 나눠서 쓸 수 있다. 요렇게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되면은 분리가 되니까 뭐 전화 받고 뭐 이런 것도 다 편하겠죠. 그러니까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자, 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를 등록해서 쓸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요거를 끈 상태에서는 또 요거를, 요거를 등록하려면은 자, 자, 껐다가 다, 일단 다 끕니다. 다 끄고, 자, 요, 네, 제 주세나 다시 켜보겠습니다. 자, 켜게 되면은 야도 등록되어 있고 야도 등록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어, 빨리 켜져라, 빨리 켜져라, 됐다. 자, 자, 홈 가셔갖고, 자, 차량 설정이 아니다. 좀, 아, 맨날 차량 설정만 들어가네. 자, 오디오 설정 들어가서 블루투스 설정 들어갑니다. 그럼 운전석 페어링. 자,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거 선택하시면 돼요. 자, 아까 아까 얘기한 거 세나 십이고 이거는 저거고 하면 요걸 내려서 엔터 치면은 연결. 자, 일 번 자동 연결되죠. 예, 요렇게 연결됩니다. 요렇게 연결을 해도 되고, 내가 요 세팅을 해가지고 일 번, 이 번 나눠서 잡을 수도 있습니다. 아까 일 번, 아까 세나 이거니까 연결하면은 연결 끊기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요렇게 내가 설정으로 이걸 할 건지 이걸 할 건지 연결도 가능합니다. 편하죠? 그러니까 두 가지 방식으로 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남들과 같이 이제 와, 힘드나 지나가기. 자, 남들과 페어링을 해야 될 때는 요렇게 따로따로 해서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두 가지 방식을 다 나누어서 쓸 수 있다 라는 거를 오늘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직접적으로 이제 세나를 다 구입을 해서 또 장단점도 어떻게 뭘 하면 또 되나 안 되나, 뭐 또 이게 세나를 지금 신형 세나를 했었을 때는 메쉬 인터컴은 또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전화 받고 이게 내가 그게 어떤 식으로 되고 안 되고가 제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까지는 아직까지 공부를 제가 못 해봤는데, 그거는 추후에 나중에 또 제가 한번 해서 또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요렇게 두 가지 타입으로 나누어서 쓸 수 있다라는 거를 안내해 드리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라디오 소리가 안 나잖아요. 라디오 소리가 안 나면은, 자, 이제, 이제 카메라 좀 빼서 내가 잘할게요. 자, 제가 이 안 돼가지고 왜 이게 계속 안 되지 안 되지 하고 했었는데 블루투스로 지금 소리가 나오고 있을 거예요. 근데 요 오디오 버튼 있죠? 요거 누르면은 라디오가 라디오가 나옵니다. 이거 누르면은 블루투스로만 소리가 전송되고, 요거 누르면은 요 스피커로 소리를 내게 할 수도 있고, 누르면 이어폰으로만 되게 할 수 있는 요 기능도 있다는 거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 이렇게 해서 쓸 수 있다라는 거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핸드폰이나 세나가 여러 개 등록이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를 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블루투스 이어폰이 우리가 일 번 요 끼고 있는 거 있죠? 요런 것도 제가 봤을 때는 다 헤드셋으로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에 지금 또 해지하면 또 일이 복잡해서 제가 하진 않는데, 아마 우리가 이렇게 끼고 있는 요런 거 스페어로 넣어놓고 그런 식으로도 요 핸드폰하고 나눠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핫스팟 켜서 티맵은 쓰면 되니까 괜찮은 정보. 오유 쉣! 카메라는 살아있습니다. 소니. 예. 어쨌든 이렇게 하는 방식을 한번 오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어, 궁금한 점 있으시면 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해가지고 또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쓰리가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